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 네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이차전지 조정이 왔죠. 여러분들 어제 하루 천하 아니었나. 하지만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분석해드렸죠. 무조건 저점 테스트하러 온다. 그리고 오늘 미국 증시 휴장 때문에 미국 증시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매수세가 붙지 않았고 관망세였다. 자, 오늘 끝난 코스피 코스닥 상황 좀 말씀드리고요. 이차전지 향방 미래 어떻게 될 것인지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 어떤 섹터 어떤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는지 무조건 알아두셔야 되죠. 왜? 우리의 먹거리니까요, 여러분들. 그 종목들 조정 왔을 때 들어가면 수익 잘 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오늘 오전부터 점심 라이브는 두 시간 반 넘게 했죠. 오전부터 새벽에 라이브 방송 한 시간 반을 했죠. 여러분 하루 종일 우리 주임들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 부자 삼촌을 위해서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까요? 그러면 내일 우리 이차전지 잘 갈 수 있는 행운이 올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이거 보합이죠. 뭐 하락한 것도 아니고 코스닥도 플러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오늘 개별 종목들하고 요즘 괜찮은 섹터가 있어요. 그게 좀 올라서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그냥 관망세, 자, 요렇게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토요일 날 마감된 미국 증시가 어제 이어졌고 오늘도 어, 마찬가지로 이어졌는데 보합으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내일은 여러분들 새벽 여섯 시에 미국 증시가 열리죠. 제가 내일 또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우리 주주님들 오전 라이브 방송 할게요. 항상 이거는 아시죠? 부자 삼촌 주식학교에서 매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장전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한다는 거, 점심에 열두 시에 단타도 치는 거 보여드리고 주님들께 오늘도 여러분들 제가 단타 치는 거 알려드리고 많은 거 알려드렸어요. 그 허매수에 대한 거 알려드렸거든요. 이거 공부 되실 것 같은데, 자, 내일 오전은 중요할 것 같아요. 미국 증시 새벽에 여섯 시에 끝나니까 미국 증시 알려드릴 테니까 일곱 시 삼십 분에 만나 뵐게요, 우리 주임들. 그리고 점심 열두 시 주님들 이것 좀 봐주시겠어요? 점심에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한 게 있어요. 부자삼촌 주식학교 오면 라이브 코너에 여기서 여러분들 허매수에 대한 거, 이거 왜냐면 여러분들 이 매수하려고 하면 물량 쫙 쌓여 있을 때 과연 그 결과가 어떻게 나는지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허매수에 관련된 여러분들 제가 강의해드렸거든요. 실시간으로 제가 보면서 강의해드렸으니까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이브 했던 거는 이 다시 보기 되니까요. 주님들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임들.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도 만나 뵙고요. 우리 주임들, 자, 우리 주주님들 관심사가 그럴 거예요. 아니 이거 여러분들 어제 오랜만에 올린 거 에코프로비엠, 자, 반 살짝 반 이상 빠졌죠. 자, 오늘 모든 이차전지 섹터가 어떻게 또 이 모양 요꼴이냐 여러분들. 아우, 지겹다고 하실 거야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방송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정확한 분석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럼 빠진 이유가 뭐야? 오르긴 할 거야? 궁금하시죠? 자, 일단은 자, 제가 오늘 전반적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금양 차트 보시면은 다 똑같아요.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어느 하나 여러분들 조정 안 들어온 종목이 없고 다 그냥 이차전지 섹터 분위기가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 초전도체 섹터도 그저 그랬어요. 자, 이런 상황인데 오늘 관망세가 좀 지속이 됐고, 자, 에코프로 비엠을 보시면요. 제가 요 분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분봉을 보시면 이게 여러분들 이게 하락을 진짜 오래 했잖아 여러분들. 그걸 좀 이해를 좀 해보세요. 자, 하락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게 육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이 저점 어제 뺀 거 이상으로 하면 칠, 팔 퍼센트 될 거 아니에요. 오랜만에 왔을 때는 매도세가 나오고 여기 분봉 이평선이 보이죠. 귀신같이 여기 맞고 조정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뭐라 그랬냐? 자, 저점 테스트를 하러 한번 올 수 있다. 왜냐? 이 전에도 그랬기 때문이죠. 항상 여러분들, 자, 이거 쉽게 그냥 바로 못 올라갑니다. 매도세가 나오고 또 저점 테스트를 해요. 자, 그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지, 이차전지가 뭐 또 악재가 있나? 찾아봐야 아무것도 안 나와요. 전반적으로 다 빠졌는데 무슨 일, 이 분기 여러분들 실적 안 좋은 거 말씀드렸죠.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는 제가 이거 자주 얘기하는 건데, 자, 에코프로 비엠 양극재를 만들잖아요. 지금 리튬 광물 가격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양극재를 만들 때는 광물 가격이 비쌌을 때 만들 거라고요. 판매를 할 때는 그럼 판매가가, 자, 광물 가격이 낮기 때문에 판매가가 낮아진단 말이죠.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 손해보면서 팔, 어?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광물 가격도 지금 정말 안 좋아요. 정말 바닥이고, 그래서 일, 이 분기 영업 순이익이 안 좋단 말이죠. 영업이익이 안 좋기 때문에 삼, 사 분기는 기대해 봐야 되고, 자, 그럼 차트적인 여러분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근거는 있다. 제가 승부사 기질이 있습니다. 부자 삼촌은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니까요. 제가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미친 듯 오른다 지금 계속해서 밀고 있죠. 주말 방송도 분석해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 주말에 방송 찍고, 자, 월요일 날 여러분들 육 퍼센트 이상의 에코프로비엠 상승이 있죠. 오늘도 썸네일은 내일 미친 듯 오른답니다. 왜? 아, 이유가 있어. 이유도 없이 이렇게 하진 않겠죠. 제가 분석하고 있는 차트 보여드리고, 우리 제 팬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을 계속해서 보신 방송 보시는 주주님들, 그리고 제 방송 장마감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제가 이 마지막 자리라고 제가 분석하고 있는 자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 제가 여러분들 일 년치 여기 결제를 해서 분석하는 툴인데요. 이게 마지막 자리였거든, 에코프로비엠. 자, 여, 이걸 빠지면 저도 더 이상 무슨 미친 듯 오른다 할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없어요. 마지막 자리로 마지막 승부수를 거는 거야. 그건 무슨 말이냐? 진짜 의지할 곳이 여기 하나밖에 없고, 여기서 여러분들 육 퍼센트 딱 찍고 육 퍼센트 오른 거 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여기는 여러분들 여기 볼린저 밴드 중단까지도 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럼 여러분들 십 퍼센트도 넘게 오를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는 얘기예요. 무조건 오른다가 아니야. 정말 여기서 힘이 받쳐주고 여러분 저점 테스트가 끝나면은 잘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에코프로비엠 시총 높은 일 위 종목을 이렇게 저점 잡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죠. 음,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거가 있어요. 이 자리. 자, 그럼 알려줄게. 여러분들 여기 아직 못 왔, 못 왔지만 이차전지에 월요일날 활약으로 이렇게 올랐죠. 자, 구만 원. 그 다음에 요 밑이 팔만 오천 원이에요. 이 두 자리만 딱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에코프로는. 자, 이 자리를 찍으면 미친 듯 올라갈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다는 거죠. 마지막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도지 캔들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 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자리에 있다. 이번 주 여러분 끝나지 않았잖아요. 오늘 화요일이니까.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자, 어제 올랐고 조정이 오늘 왜 이렇게 왔느냐. 저점 테스트를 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저점 테스트가 뭐냐. 제가 지금부터 우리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이차전지 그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그거를 좀 알려드릴게. 아, 그리고 오늘 핫한 종목들, 오늘 상한가 간 종목, 핫한 섹터는 여러분들 무조건 아셔야 되니까 방송 여러분들 뒤에 알려드릴게요. 이차전지 이야기부터 먼저 하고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자, 제가 매일 여러분들께 그걸 알아두세요. 지금 이 브라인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러분들 여기 제가 진짜 노력해서 자, 그날그날의 매수 포인트 종목들, 자, 제가 여러분들 어제 어제도 관심 종목으로 한 게 오늘같이 장 여러분 매수할 거 없었을 때 어제 알려드렸던 게 여러분들 잘 갔어요. 꼭 여러분들 돈을 못 버는 게 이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부자 삼촌이 있잖아요. 여기 여러분들 보세요. 어저께 이십칠일 날 동진쎄미켐 알려드렸어요. 티에스이랑 오늘 동진쎄미켐 잘 갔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 잘 가요. 제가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우리 주임들.
동진쎄미켐 여러분들 반도체 섹터의 종목인데요. 많이 빠져갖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오늘 그 자리에서 잘 올랐어요, 여러분들. 어, 사만 원 근처부터 오늘 여러분들 여기서 잡았으면 한 오 퍼센트 수익은 얻었을 거예요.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안 좋아도 단타 칠 거. 제가 점심 라이브 통해서는 여러분들 단타 치게 해드리잖아요. 자, 그렇게 여러분들 뭐 종목들이 있어. 음, 그러니까 꼭 장이 안 좋다고 못하는 게 아닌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좀 끌어줄 사람이 필요하잖아. 부자 삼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우리 주주님들이 인정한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자 삼촌 아직도 오늘 처음 제 방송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고 매일같이 이 라이브 방송을 꼭 보시라는 거죠. 음. 라이브 방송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여러분 운전하면서 뭐 설거지하면서 미증시 새벽 여섯 시 끝나니까 여섯 시에 분석해드리고 그 다음에 종목도 알려드리고 굉장히 유익해요, 여러분들. 저랑 왼쪽에 보시면 라이브 하면서 채팅한 것도 보이실 거예요. 그렇게 주님들하고 채팅도 하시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텔레방도 오시고 그럼 하루 종일 심심할 틈이 없겠다. 없으실 것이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라인 텔레그램에 어떻게 들어오는 거냐. 제 방송 아무거나 보세요. 아무거나 보시면 여기 텔레그램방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텔레그램방 피씨든 핸드폰에 설치하셔가지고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들어오시고 부자 삼촌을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 라이브도 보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이차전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 도대체 저점 테스트는 무언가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들 이전에도 조정이 왔을 때는 여러분들 자, 이게 찐바닥이 어딘가 테스트를 해요. 아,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있죠. 자, 이 저점을 한 번 더 찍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여기를 W자 패턴 쌍바닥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이차전지는 내일 한번 오전에 더 뺄 수도 있어요. 음, 더 뺄 수도 있지만은 그게 기회라는 거야. 그 말인 즉슨 대비를 어떻게 해야 돼? 바닥 찍었죠? 지금 에코프로 비엠 기준으로 십구만 삼천육백 원인데요. 내일 많이 빠져. 여기 자리 자, 한 번 더 온다면은 도전. 그러면 이거 쌍바닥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가 오늘 덜 빠졌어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 진짜 저는 좋게 보는 이유는 지금 여기서 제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를 마친 이유는 아까 제가 분석한 차트도 있지만은 수급이 너무 좋았다는 얘기죠. 지금도 오늘은 뭐 빠져나갔지만은 계속해서 여러분 기관이 들어온 모습 보이죠? 자, 계속해서 뭐 외국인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자, 물론 저점이긴 하지만 이 외국인과 기관도 이게 진짜 찐 저점인 걸 알아. 그러니까 개미들은 못 사더라도 기관과 외국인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갑작스러운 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이것도 여러분들 이 반등도 오전에 보시면은요, 오전에 장 시작하고 뺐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빼고 시작했어. 그러니까 개미들 완전히 던져버리게 한 다음에 말아 올리잖아. 마찬가지. 내일도 빠졌어. 하지만 중요한 자리고, 아까 제가 차트 분석해드렸죠. 주봉으로 중요한 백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잘 견디고 저점 테스트 끝나면은 여러분 미친 듯이 오를 수 있다는 거죠. 음. 자, 백 퍼센트는 없어. 여러분들 모든 손절은 기본이죠. 중요한 자리에 잡아보고 저점을 잡는다는 거, 공포에 잡는다는 건 뭡니까? 수익률이 크다는 거죠. 어, 그걸 노릴 수 있는 자리라는 거고. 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오늘 한독이라는 종목, 와, 진짜 오늘 점심에 제가 이거 단타를 쳐보려고 해봤는데, 자, 여러분 봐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이십 퍼센트 넘게 올린 거를 그냥 이십 한 사 퍼센트를 올리고 이십 몇 프로를 빼. 이거 올랐을 때 이런 거를 매수, 아우 매수하고 싶어. 매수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여러분들 이차 전지는 물론 일, 이 분기는 안 좋지만 삼, 사 분기는 좋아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광물 가격도 오르고. 자, 그러면 영업이익이 음, 좋아진다는 전문가들 의견이 있으니까. 어, 그래서 좀 지금 여러분 에코프로비엠 보세요, 차트를. 아, 뭘 봐도 여기서는 왜 분할 매수도 해볼 수 있고 떨어졌다가도 여기까지 올라게, 오르겠지 하는 자리인데 왜 우리 개미 투자자 모든 분들이 이렇게 핫할 때 이럴 때 매수를 하고 싶냐고. 오히려 지금 편안한 마음으로 좋은 중요한 자리에 있으면은 분할 매수도 해볼 수 있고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이 기업, 왜냐면 이 저점인 기업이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금양, 포스코홀딩스 다 마찬가지야. 뭘 봐도 똑같아요. 포스코홀딩스 봐 보세요. 그게 저는 여러분들 이거 바겐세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모든 이차 전지가 그래요. 전기차 시장이 끝나지 않고 어? 망하지 않는 이상 지금 여러분 저점에서 고민을 한다? 분할 매수 때인 거지. 그래서 저점 테스트는 무조건 있다. 항상 그래 왔어요. 항상 여기 보시면은 조정 왔죠. 처음에 저점 찍고 올라가. 또 조정 들어와. 그래서 중요한 자리에선 여기서 테스트하는 며칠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도 그런 자리인 거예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런 저점 테스트 기간 잘 끝내면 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물론 올라가도 한 방에 뭐 쫙 여기까지 이거 없어요. 왜? 오랜 기간 고통받았으면은 올라왔을 때 중요한 이제 매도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저점 다져가면서 올려요, 여러분들. 어, 이런 걸 참아내시면은 여러분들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제가 매수 타점을 알려드렸죠. 내일 공략 방법은 에코프로. 자, 이 전저점을 기억하세요. 구만 팔백, 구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만 팔백 원 기억하시고 모든 종목 마찬가지야. 이 월요일의 저점을 기억하세요. 여기까지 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주는 척하고 말아 올려서 W자 패턴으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이 자리는 또 한 번에 내일 기회가 되는 거죠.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오늘 핫한 섹터 좀 종목 좀 살펴보죠, 주임들. 지금 여러분들 개별 종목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힘을 못 쓰는 이유는 지금 개별적인 섹터만 움직여서 그래요. 반도체 섹터, 이차전지 섹터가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게 화끈하게 좋으면은 어제같이 그런 분위기 또 좋았다가 또 안 좋으면 또 안 좋고 계속 이래요, 여러분. 그래서 자, 오늘은 어떤 섹터가 좀 좋았냐? 아, 여전히 여러분들 원전이에요, 원전. 자, 이거 여러분들 계속됩니다. 지금 이틀 연속이에요. 자, 한번 필 받으면 이게 하루 이틀 막 한 주를 가니까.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서전 기전 여러분들. 자, 화면 차트 보이시죠? 자, 서전 기전. 그 다음에 오늘 그 외로 서전 기전 상한가를 갔고요. 에너토크라는 종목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한전산업. 자, 원전 섹터에서 요런, 요런 종목들이 좋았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 뭐 어제부터, 어제부터 오르기 시작했죠. 어, 지금 원전, 그럼 서전기전 비롯해서 원전 섹터가 왜 이렇게 좋냐면은 일단 서전기전 같은 경우는 에스엠알 준비 완료됐다. 어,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자, 요게 요즘 굉장히 핫해요. 그래서 기장 연구용 원자로 수배 전반을 올해부터 공급한다고 자, 이렇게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장군에 건설 중인 연구용, 연구용 원자로 시설에 수배 전반을 공급한다. 자, 그래서 원자력 발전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눈여겨봐야 되겠죠. 일단 근데 아, 좀 조심하자. 매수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점심 라이브 방송에서 알려드리잖아요. 요런 섹터들 조정 왔을 때 매수를 해보면 잘 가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에스엠알 관련주들 이제 급부상하고 있고요. 자, 오월에는 에스엠알 관련주 일제 상승, 원전주까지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오월 달에 자, 이렇게 좋은 모습이다. 음, 그렇게 보여지고, 일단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물꼬를 또 텄지요. 기사 좀 살펴보시면요. 두산에너빌리티. 자, 미국 최대 에스엠알 설계 업체인 뉴스케일 파워가 짓는 삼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에스엠알 건설 프로젝트의 원자로와 증기발생기 튜브 등 주 기기를 납품하기로 했으며 공급 물량은 이조 원이 넘는다. 참 이런 아무튼 좋은 좀 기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원자력 세, 섹터가 좋다.
여러분들 이번 또 이번 달에 좀 특징이 있잖아요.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이름 특이할 거예요. 홍성그룹. 여러분 들어는 봤어요? 홍성그룹? 아니 여러분들 이 홍성그룹이 중국 기업인 것 같은데 이게 자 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그 루이싱 인터서 자금 조달해서 화장품 사업에 진출한다고 이렇게 나왔어요. 또 화장품 관련주로 어, 들어가 홍성그룹이 주, 최대 주주를 변경하고 화장품 사업에 진출하기 때문에 자 이틀 연속 지금 사, 상한가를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홍성그룹이 운영자금 조달을 위해 오십억 사천만 원 규모의 제삼자 유상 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기 때문에 이거 때문에 나온 것 같아요. 홍성그룹. 자, 뭐가 좀 이상하다. 요즘 그래서 여러분 섹터를 보시면은 섹터에 보면 국내장 상장 중국 기업이 이렇게 홍성그룹도 그렇고 뭐 다양하게 있어요. 윙입푸드도 그렇고 최근에 윙입푸드도 많이 올랐죠. 아, 그래서 요거 좀 이상하다, 수상하다. 이 국내 상장 중국 기업을 조금 눈여겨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듭니다. 자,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뭐 화장품 뭐 섹터로 봐야 되는지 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중국 뭐 관련 기업이라고 그냥 봐야 되는지. 자, 오늘 또 상한가 간 종목이 오가닉티 코스메틱이라는 화장품, 요즘 화장품 섹터가 왜 이렇게 셉니까? 오늘 여러분들 화장품 섹터의 그 두 종목이나 여러분들 또 상한가를 갔어요. 자, 일단은 오가닉티 코스메틱, 자, 유아용 화장품 시장 진출. 자, 이것 때문에 상한가를 갔답니다. 뭐 별것도 없는데 유아용 화장품 브랜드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요. 자, 아무튼 알아두세요. 자, 진짜 얼굴에 찍어 바르지 말고 다 그냥 여러분들 화장품 섹터의 종목이나 살 걸 그랬어요. 맞죠? 자, 그리고 화장품 섹터에 삐아라는 종목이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와, 삐아 이름 참 귀여운데 어, 주가는 살벌하게 상남자 스타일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삐아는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자, 국내 일 위 올리브영 미 일본 진출 고삐 당긴다, 뭐 이런 기사가 있고요. 자, 삐아의 주가가 강세를 띠고 있고 국내 일 위 뷰티 헬스케어 스토어 씨제이의 올리브영이 일본을 시작으로 미국, 중국 등 글로벌 시장 공략을 본격화한 가운데 여기에 이제 입점해 있는 회사가 삐아겠지요, 여러분들. 삐아는 여러분들 규모도 올해 자, 뭐 전년 대비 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아무튼 뭐 그렇대요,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뭐 이거 어차피 우리가 매수를 안 해봤으면 이게 오르든 뭔 상관이냐. 이게 왜냐면 삐아란 종목을 매수하기가 어려웠던 게 관심이 없어. 해 뜨기 전은 어둡잖아. 이거 어떻게 알아요? 그 수많은 화장품 섹터에. 맞잖아.
이거 여러분들 완전 주가 바닥이야. 이거로 안다고? 몰라 여러분. 이거 못 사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보는 이유는 올랐다가 조정이 왔을 때 우리가 자, 아, 조정 왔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 한번 이게 터지면은 자, 조정 왔을 때 충분히 기회가 있고 이런 걸 노리는 거죠. 계속해서. 그리고 자, 이틀 연속 상한가도 갈 수 있고 조정이 세게 들어오면 받았을 때 자, 반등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눈여겨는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아, 여러분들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웬일입니까? 진짜 전고까지 다 갔다 진짜 이거. 와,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은 매수하기 힘들다. 왜냐면 전고 다 왔기 때문에 조정이 올 수도 있는데, 와, 이거는 여러분 유일 로보틱스, 아, 이거 매수하기 힘든 자리예요. 자, 왜? 여기 보시면 항상 여기 조정도 왔던 자리라 이걸 일단 확인을 해야 돼. 잘못 물리면은 여러분 이거 차라리 밑에서 사는 게 대박인 거지. 항상 해뜨기 전은 공포라는 거. 이차 전지가 그래서 우리가 눈여겨 봐야 된다는 거죠, 주임들. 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일 로보틱스는 어떤 소식이 있었냐? 유일 로보틱스는 여러분들 삼백육십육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자, 이래서 여러분들 오른 것 같아요. 자, 요거밖에 뭐 이유가 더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오늘 아이윈 플러스라는 종목 상한가 같거든요. 이게 뭐야 여러분들, 다 죽어갈 때 이거 잠깐 살려준 거지. 맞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찐 저점을 잡고 이거 못 잡아. 과매도가 지금 이게 여러분 몇 개월 있었다가 지금 올라온 건데요. 어, 이거 여러분들 잘 몰라. 이런 종목을 매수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저 이거 아주 다 고름 죽였다가, 아, 그러니까 이게 기회였다. 한번 여러분 슈팅 나온 게 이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네요. 한번, 어, 한번 약간 힌트를 줬었네. 아, 이 앞전에. 그리고 또 왔는데 이거 어떻게 매수합니까? 또 얘 특성을 봐. 무서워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오른 거는. 이 현상을 가든 어우 쳐다보기 힘들죠. 왜 올랐을까요? 이 아이윈 플러스라는 회사가 카메라 모듈 제조, 제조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왜 올랐나 봤더니 전장용 이미지 센서 뭐 개발 출시한다고 밝혔대요. 국내 최초, 이게 또 중요하겠네. 열 방출 기능을 갖춘 자, 이미지 센서를 개발해서 여러분들 뭐 출시를 했다고 하니까, 자, 지금 첫, 처음으로 좀 반등이 나온 것 같은데 조금 조정 올 때까지 기다려보죠. 왜냐면 이걸 지금 여러분들 개발 출시했으니까 영업이익까지, 자, 요런 회사가 또 좋긴 해요. 영업이익 이제 나오기 전까지 시간이 있잖아. 좀 잘 이제 이거를 팔아먹게, 자, 눈여겨봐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들을 눈여겨보시면은, 아, 이 회사를 계속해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인지 아니면 대충 흘려버릴 것인지 이게 답이 나와요. 자, 그러면 아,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죠. 이 국내 최초로 이미지 센서를 개발 출시했다고 하니 이제 또 잠잠해질 때는 영업이익 나오기 전에 조금 잠잠할 때 좀 눈여겨보면 좋겠죠. 자, 요렇게 오늘 여섯 종목 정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 그리고 히트는요, 제약. 자, 에이치엘비 아니겠습니까? 저점이 답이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 에이치엘비 제약은 한 이십몇 프로 갔을걸요? 자, 또 조정하고 또 기회를 또 반등이 나오는데요. 항상 이, 자, 얘는, 아, 여러분들, 아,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 자, 내린 걸 거의 다 올리, 올려가고 있어. 이게 진짜 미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시총 높은 종목의 자, 하한가 두 번은 정말 기회가 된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보니까 제가 이거 이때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수익 나신 주주님들이 오늘 라이브 방송하다 보니까 많더라고. 아, 이게 여러분들 부자 삼촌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굉장히 핫하고, 근데 아, 자리가 너무 애매하다. 그냥 저점 잡는 게 수익률도 크고 좀 겁은 나지만은 분할 매수해보고 하는 게 수익이 제일 크다. 결론은 여러분, 결론이 뭐겠어요? 결론이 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부자 삼촌과 함께 하면은 여러분들 이 종목도 매수해 볼 수 있고 여러분들 종목도 알려주고 그냥 함께 하는 거죠, 여러분들. 미국 증시도 알려주고 새벽 라이 새벽에 일어나서 미국 증시 제가 분석해서 일곱 시 반에 라이브도 하고 이런 종목도 알려주고 점심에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하면서 단타 치는 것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죠. 이렇게 항상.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아유 요렇게 좀 알려드렸는데 오늘 여러분들 아우 방송 너무 오래 했습니다. 주님들, 자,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자, 저도 고생 많았다. 우리 고양이들 다 지금 자고 있는데 아빠는, 고양이 아빠 부자 삼촌은 오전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쉬지 않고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증시 현황도 알려드리고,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도 알려드리고 이차 전지에 어, 지금 중요한 시기라는 것도 알려드리고 다 알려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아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부자 삼촌 텔레방도 들어오시고 뭐 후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후원해 주시고 뭐 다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방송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오늘 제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은 자, 그게 요거죠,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세요, 주님들. 자, 텔레방. 텔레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무료로 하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자, 제 채널 영상 아무거나 보시고요.
들어오시면 돼요. 어, 그러면 여기 부라인 텔레방 들어오시, 영상의 설명란에 있으니까 거기 링크 있으니까 부라인 텔레방 들어오시면 되고, 부자 패밀리는요, 후원해주신 삼십만 원 이상 후원해주신 분들 제 부자 삼촌 가족으로 인정해서 부자 패밀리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유월 삼일 그 주부터 해서 제 노하우가 담긴 매매법 알려드리니까요. 그것도 보시고, 자, 그냥 부자 삼촌과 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너무 재밌죠, 주임들. 자, 아무튼 고생 많으셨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이차전지 한번 미래 중요한 자리니까 지켜보자고요, 우리 주임들. 아시겠죠? 자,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여러분들 오전 라이브 방송 일곱 시 삼십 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주임들, 자, 또 만나요. 빠이빠이.